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완성된 요런 게 있어요. 디자인을 완성을 했는데 이거를 뭐 하고 싶냐면 우리가 박제를 하고 싶은 거야. 박제. 그러니까 박제라는 건 뭐냐면 실제 운영 가능한 사이트로 만들고 싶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Antigravity 안에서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 운영 가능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건 여기 안에서 끝이에요. 여기 안에서 끝이기 때문에 이거를 실제 뭐 하고 싶다? 배포를 하고 싶은 거예요. 배포. 이해가 될까요? 그래서 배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그 중에 제일 많이 쓰는 게 깃허브 페이지스라는 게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GitHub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얘가 굉장히 좋아요. 자, 그러면 여기 repository라는 게 있는데 이 GitHub는 저장소거든요. 코드 저장소. 그러면 여기다가 new라고 이렇게 쓰고 뭐 지금 우리가 만든 건 나노 바나나 뭐 이런 식으로 썼으니까 그냥 여기다 그냥 나노 뭐 nano headset이라고 이렇게 써볼까요? 헤드 뭐 세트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그냥 이렇게만 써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쓰고 create repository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러면 이게 지금 저장소를 하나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 저장소를 하나 만들었으면 여기다가 뭐 해야 되냐면 우리가 작업한 내용물을 올려야 됩니다. 올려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거를 안 배웠어요. 물론 지금 제가 다 할 줄 알지만 여러분들이 나는 이거를 깃허브 페이지스라는 건 알았는데 이걸 어떻게 올릴지 몰라요. 그죠? 그러면 이것도 얘한테 그 일을 수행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대신에 수행해달라고 요청을 할 때는 요거 있죠. 요게 repository 주소라고 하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줘야 돼요. 자, 여기다가 제가 repository 주소를 이렇게 주고 현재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 해당 프로젝트를 깃허브 페이지스에 박제하는 를 통해서 배포를 하고 싶다. 그래서 GitHub에 올리는 GitHub에 해당 프로젝트를 올리도록 그래, 깃허브 페이지스에 맞게 코드를 변형을 하고, 그러니까 뭐 코드를 점검하고 GitHub에 해당 프로젝트를 올려줘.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브랜치가 메인인데, 그러니까 마스터인데 혹시라도 이거는 여러분들 안 해도 돼요. 기본적으로 브랜치라는 게 있는데 브랜치가 마스터라면 메인으로 변경한 후에 GitHub 올려줘. 뭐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써놨기 때문에 자, 깃허브 페이지스라는 것만 일단 기억하시면 돼요. 어떻게 올리고 어떤 명령어를 써야 될지 몰라도 된단 말이에요. 물론 나중 가서는 알아야 되긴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이렇게 이거 오타나긴 했네요. 깃허브 페이지스인데. 근데 이제 이렇게 써도 얘가 찰떡같이 알아듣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GitHub repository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생성을 일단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GitHub를 통해서 뭐 한다? 배포를 하고 싶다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너 이거 실행하겠냐? 그럼 accept 하게 되면 얘가 알아서 이제 요거를 수행을 한다는 거죠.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실패를 했거든요. 왜냐면 지금 이제 여기에다가 원격지에다가 저장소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 저장소를 제가 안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서 바탕화면에 보면 여기죠. 지금 보시면 여기 asset 안에 뭐 내용물들이 다 들어있는데 저장소 초기화되지 않았다라고 나오죠. 그래서 먼저 초기화하고 설정하겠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asset 딱 눌러주면 얘가 초기화를 해줍니다. 그러면 초기화를 하면 뭐가 생기냐면 .git이라는 게 생겨요. 보이죠? 여기 .git이라는 거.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지금 학원 컴퓨터가 윈도우 10이거든요. 아직. 근데 이제 윈도우 11 같은 경우는 이게 조금 보는 방법이 달라요. 처음에는 여러분들 이게 안 보여요. 왜 그러냐면 보기에 숨긴 항목이 체크 해제돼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보려면 여러분 숨긴 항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이거 repository 제가 주소 알려줬잖아요. 그럼 얘가 알아서 그 명령어 수행하겠냐. 이거 체크를 누르는 거는 사람의 몫입니다. 이건 해줘야 돼요. 왜냐면 마치 이제 여러분들 안전서약 때 서약하는 것처럼 이거는 결국엔 사람의 동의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accept 했어요. 자, 또 수행했대요. 알아서 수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계속 그 일을 수행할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써놨을 때. 자, 그러면 뭐 추가하겠냐, git add라는 명령어인데 그럼 추가해줘. 그럼 추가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추가했고 그 다음에 또 뭐 할 거예요. 명령어를 또 수행합니다. 자, 그러면서 뭐 이제 commit 메시지를 남길게. 그래, commit 메시지 남겨줘. 그러면 accept 해주면 자, commit 메시지가 제가 남겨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실제로 GitHub에 올리겠냐라고 물어볼 거거든요. 그러면 GitHub에 올려줘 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하면 돼요. 지금 git push 뭐 이렇게 나오는데 accept. 자, 이게 지금 여기 적혀져 있는 명령어가 실제로 수행하는 명령어예요. 자, 그러면 accept 해달라 하면 자, 올라갑니다. 자, 올라갔어요. 자, 그러면 실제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자 보세요. F5 누르죠? 자, 올라간 거 보여요? 올라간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내가 작성한 프로젝트를 실제 GitHub에다가 올린 거예요. 올린 거. 그러면 여기서 이제 후작업은 여러분들이 해줄 수밖에 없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git branch 뭐 이렇게 나오는데 뭐 accept 뭐 이런 식으로 뭐 계속 수행해달라 하면 되니까 뭐 이건 여러분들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사실 했으면 거의 이제 성공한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GitHub에 보면 세팅이 있어요. 세팅. 보이죠? 세팅. 이거를 일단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 왼쪽에 Pages라는 게 있어요. Pages. 그럼 얘를 딱 클릭하시고 여기에 뒤에 기본적으로 branch에 보면 여기 메인이 보여요? 처음에는 없어요. 올리기 전에는 아무것도 안 뜹니다. 근데 올려야지 메인이라고 뜨거든요. 메인이라 체크하고 이걸 root 체크한 다음에 save 하시면 끝. 이 끝이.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뭐 한 거냐면 GitHub Pages 만든 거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를 지금 바로 바로 생성은 안 되는데 이걸 새로 고침하다 보면 여기에 URL 링크가 하나 생길 겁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F5 눌러서 계속 F5 누른 이유가 URL 링크가 생겨요. 아니면 작업 수행하면 아마 체크 표시 지금 뭐 여기 pending이라 뜨죠? 그죠? 여기 보여요? 지금 작업 수행 중이라는 거예요. GitHub Pages에 올리기 위한 작업을 지금 수행하고 있거든요. 자, 지금 어떤 작업들을 했는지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성공이 끝나면 이게 이미지 파일이라든지 어떤 내용물이 많으면 조금 오래 걸려요. 참고로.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에셋에 들어가면 우리가 방금 했던 요 내용물도 다 있어요. CSS, 폰트, images, JS, SCSS 뭐 이런 식으로 내용물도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 체크 돼 있죠? Success 성공했대요. 자, 세팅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페이지 다시 클릭하면 자, 여기 보여요? URL 나오는 거 들어가 볼게요. 자, 끝났어요. 지금 이게 뭐 한 거예요? 서버 배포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뭐 친구들이랑 내가 뭐 사이트 공유한다? 그러면 이것만 주면 되는 거예요. 실제 이거 URL 만든 거예요. 이렇게 완성이 됐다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도메인을 거는 방법도 있는데 도메인은 뭐 나중에 이제 시간 되면 알려드리기로 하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작업한 결과물을 뭐 한 거예요? 아예 박제까지 한 거예요. 박제. 그러면 이제 나중에 수정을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만약에 코드가 이게 지금 Nano Banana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긴 한데 여러분들 이 Nano Banana를 이제 수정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또는 여기 이제 위에 이제 끝내주는 헤드셋 해가지고 내가 느낌표를 이제 붙였어요. 그죠? 붙였잖아요. 그러면 이게 지금 수정됐잖아요, 이미. 그러면 이 수정한 게 여기에는 반영이 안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뭐 해줘야 되냐면 내가 이걸 예를 들어서 수정을 했다? 그럼 수정한 거에 대한 코드를 다시 올려야 됩니다. 어디다가? GitHub에. 그러면 이제 물론 저는 <laughs> 명령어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외우는 게 좀 힘들어요. 근데 나는 어쨌든 AI를 이용하고 싶고 이 작업 프로세스는 알아요. 네, 대충. 그러면 여기다가 뭐라고 하면 되냐면 또 마찬가지로 지금 index.html 파일이 수정됐다. HTML이 이 파일이 수정되었다. 그래서 해당 내용을 다시 GitHub에 올려줘. 자, 그러면 올려줘라고 하면 그냥 올려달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얘가 알아서 또 마찬가지로 뭐 한다? 일을 다 수행한다는 거예요. 자, 보이죠? 요거 제 수행하는 거. 그러면 asset만 해주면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자, 그러면 올라가고 나서 여러분들 거 GitHub 확인해서 어디 있나요? 제가 다시 들어갈게요. GitHub 확인해서 여러분들 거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nano HEAD에 이렇게 있죠? 얘 클릭하면 아까 1 commit이었는데 여기 뭘로 바뀌냐면 2 commit으로 바뀌어요. 보이죠? 이게 지금 올린 거거든요. 두 번째로 올렸다. 그럼 이거 들어가서 update page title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수정 fix 수정했다. commit 메시지도 알아서 이렇게 남기죠. 그러면 여기 클릭하면 뭐가 바뀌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이 빨간색이고 오른쪽이 뭐냐면 초록색인데 수정된 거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시면 느낌표 지금 추가를 했다 나오죠. 그죠? 보이죠? 자, 그러면 추가가 됐는데 이게 지금 얘가 깃허브 페이지스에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이게 여러분들 처음에 이렇게 pending으로 돼 있다가 체크 표시로 바뀌거든요. 자, 바뀌었죠. 그죠? 그러면 이거 여러분들 세팅 들어가서 Pages 다시 들어가서 여기 보면 자, 1분 전에 지금 수정됐다라고 나와요. 보이죠? 그러면 실제 이거 여러분들 들어가 볼까요? 제가 다시 클릭해서 들어가면 자, 지금 요게 이제 너무 길어가지고 잘리는데 이게 나오려나 모르겠네요. 수정된 게. Element에서 볼게요. HEAD에 자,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아직 반영이 안 됐잖아요. 그죠? 근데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F5 누르시면 돼요. F5. F5 눌러보세요. 자, 보이죠? 느낌표 반영돼 있는 거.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만약에 코드 수정했다? 그럼 GitHub에 올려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깃허브의 Pages에 반영 수정된 거 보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그렇게도 가능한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일련의 과정들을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이 처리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됐습니다.